며칠 전 동네 교동짬뽕에서 먹은 콩국수가 너무너무 맛있었다. 콩국물을 만들고 냉장고에 넣어두었다. 물을 끓이고 면을 세 덩어리 넣어준다. 면을 좀 풀어주겠다. 물이 점점 끓는다. 곧 넘치게 생겼다. 아주 적당한 타이밍이다.
아니, 물에 비해서 면이 너무 많은가 보다. 아이고, 이씨.
주걱턱에 물이 안 끓어 넘치는데 내가 흔들어 제껴서 흘렸다. 면은 사, 오 분 삶아준다. 면이 익었는지 확인한다. 젓가락으로 좀 집는 척 하더니 떨어진 저만큼을 집었다. 삼 초 안에 먹으면 괜찮다. 면이 잘 익은 듯하다. 면을 찬물에 헹궈준다. 아직 너무 뜨거울 것 같다.
아, 뜨거.
안 되겠다. 젓가락을 좀 써야겠다. 식혔으니 손으로 잘 씻어준다.
우이.
물기를 떨어뜨려야 되는데 국수를 떨어뜨린다. 저만큼이라 다행이다. 국수를 덜었다. 누가 봐도 양 많은 게 내 거다. 콩국물도 부었다.
와, 맛있겠다, 진짜.
기분이 좋아졌다.
뭐, 몸이 무거워서 살 빼야지.
그러니까 어떡해.
야, 내가 그걸 알면 내가 살을 뺐지. 운동해야지. 특별히 적게 먹고. <laughs> 아니, 참나.
사춘기 딸아이가 다이어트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말하는 게 저렇다. 편집하다 들었는데 반성한다.
이거 간은 네가 맞춰야 돼. 섞어.
뭘로 갈았어?
뭘 갈아? 잘 녹던데?
그래?
응.
콩국수에 소금을 타준다. 역시 콩국수는 짭짤한 맛이다.
하는데? 그러니까. 아, 그 오이가 없는 게 너무 아쉽다. 응? 너무 맛있다.
지금까지 산 것 중에 제일 나은 것 같다.
음. 어때, 하율이는?
맛있어.
<laughs> 이거 맛있네. 굿!